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유민입니다. 네, 오늘 또 저희 출판사에서 출간한 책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할 책은 바로 이겁니다. 맨리 P. 홀 씨의 별자리 심리학이라는 책이에요. 자, 그래서 이 책이 2017년 4월에 나왔었던 거고요. 저희 출판사의 네 번째 책입니다. 네, 이것도 윤앤리 퍼블리싱의 이름으로 나왔고요. 마름돌 생기기 바로 전에 마지막 나온 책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책은 좀 특이하게도 저희 출판사에 나온 책들 중에 유일하게 이제 양장본으로 냈었고요. 예, 나름 두께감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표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 반고흐의 그거죠. <laughs> 예, 제목 까먹었네. 뭐 하여튼 네, 그런 거고. 그러니까 별자리 책이니까 이렇게 이제 지금 별 이렇게 <laughs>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별들이 이렇게 물가에 이렇게 비치는 것, 이 그림에는 이제 헤르메스 철학의 법칙 중에서 그 상응의 원칙 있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네, 큰 것과 작은 것은 같다. 뭐 이런 것들, 그죠? 아래의 것과 위의 것은 같다. 뭐 그런 것들도 좀 그런 개념도 이제 들어있다라고 이제 제 스스로 이제 해석을 했고요. 네. 이 책을 만들 당시에 저희 그 출판계 선배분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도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원고는 저희가 했지만 그 이제 그 안에 있는 이 책의 이제 편집이라든지 제작 같은 거를 거의 다 도맡아서 도와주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껍질을 빼면은 굉장히 놀라운 그림이 있습니다. 이거 처음에 이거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개의 별자리, 네 개의 별자리들 중에서도 이제 고정 사인, 대표적인 고정 사인, 12개의 별자리 중에서도 그 4개를 이렇게 딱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보면 물병자리, 전갈자리, 그리고 사자자리, 그리고 이제 황소자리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 네 별자리가 이제 4대 원소를 이제 각각 상징을 하고요. 이 물병자리는 이제 물이 아니라 공기입니다. 공기를 상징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갈자리가 이제 물을 상징하고, 사자자리가 불을 상징하고, 그 다음에 황소자리가 이제 흙을 상징합니다. 네. 참고로 이 책도 저희가 이제 한 권의 그 원서는 그 여러 개의 소스를 저희가 취합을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책 보면은 총 5개의 장이 있는데, 이제 뭐 별자리에 대한 그 다섯, 뭐 또는 그 관련된 이제 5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하나는 맨리 P. 홀 씨가 이와 같이 쓴 그 책자고, 나머지 4개는 강의입니다. 강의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강의한 내용을 이와 같이 이렇게 강의 노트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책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그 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목만 훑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1장의 내용은 바로 이 강의에서 나왔습니다. 1장의 원래 제목이 어떻게 되냐면은 저희 책에서는 이렇게 썼어요. 4대 원소를 통해 알아보는 인간의 기본 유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1장 제목이고 원래 제목은 이렇습니다. The Four Basic Temperaments and How to Live with Them. 자, 네 개의 기본적인 temperament. Temperament는 이게 인간의 기질, 성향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And how to live with them. 네, 그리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사는 법. 자, 이 일종의 그 원형 같은 거예요. 그리고 또는 이제 뭐 사상 체질 이런 것도 있고, 그죠? 이제 뭐 그 원형이라는 것도 있죠. 인간의 원형. 네. 그리고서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은 그 우리가 이제 태어난 시기, 뭐 월, 별자리 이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 이제 사람마다 이제 성격이 조금 다르고 어떻게 보면 약간 혈액형 얘기 같기도 합니다만은 조금씩 다르다는 말이에요. 이 모든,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그 인간의 이 기질을 아주 아주 크게 봤을 때 이제 네 가지 정도로, 네 가지 속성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4대 원소 기준이에요. 이제 불, 막 다혈질적인 사람, 불, 불의 속성이 강하고, 이제 물의 속성이 강한 사람도 있고, 물의 속성이 강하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뭐 감정과 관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지적인 사람, 그 공기하고 관련이 있죠. 그 이제 뭐 좋게 얘기하면 지적이고, 뭐 지성적이고, 나쁘게 얘기하면은 머리만 <laughs> 믿는 사람, 네, 뭐 잔머리 굴리는 사람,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이제 흙은 이제 굉장히 물질에 해당되는 뭐 그런 것들, 그런 관점으로 이제 그 설명을 크게 이제 인간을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해 가지고, 이게 전부 다 별자리랑 상관이 있거든요. 아까 그 제가 이게 표지 보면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모든 별자리마다 그 4대 원소 중 하나에 이제 속하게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 뭐 이제 그 중세 시대의 의사이자 그 철학자, 신비주의 철학자였었던 파라셀수스 또는 파라켈수스, 그 사람의 이제 그 대한 내용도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이 1장의 내용이었고요. 그 2장의 내용은 그 맨리 P. 홀 씨가 쓴, 이거는 이제 강의가 아니라 일종의 그 팜플렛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이거의 제목은 Psychoanalyzing the 12 Zodiacal Types. 그 12개의 별자리에 대한 Psychoanalyzing, 그러니까 이제 정신 분석, 네, 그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책의 제목을 별자리 심리학이라고 줬어요. 약간 심리학과 관계가 있죠. 예, 인간의 심리, 이 별자리별 그 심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뭐 좋은 제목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지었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것이 뭐냐면 이겁니다. 그 한글 제목으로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별자리별로 타고나는 인생의 기본 과제. 네, 이제 별자리마다 이제 나름대로의 역할, 내가 이번 삶에서 성취해야 할 목표, 그죠? 물론 모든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는 성장이지만은 좀 구체적인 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불의 속성이 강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뭐 다혈질이고 이러니까 뭐 화를 좀 조절하는 방법을 배워야 된다라든지, 뭐 이제 흙의 속성이 너무 강하면 이게 너무 또 물질주의로 빠질 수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극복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다 나름대로 과제가 있다라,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세 번째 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그 장의 제목은 이제 한글 제목으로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회 변화에 대처하는 별자리별 자세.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쨌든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고, 뭐 위기도 문제도 맞닥뜨리고 위기에도 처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잖아요. 자, 그런데 그와 같은 변화 또는 어떤 문제, 위기에 대처하는 그 별자리별로 그 대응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 다룬 게 이제 네 번째 장이고, 원래 제목은 The Characteristic Reactions of Each Zodiacal Sign to Social Change. 네, 말 그대로 소셜 체인지, 사회적 변화, 또 그게 뭐 위기가 될 수 있죠, 그죠? 그거에 대응하는 별자리별 특성, 뭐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1, 2, 3, 4장은 이제 주로 별자리에 대한 얘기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책의 하이라이트가 이제 다른 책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그런 하이라이트가 이 5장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이걸 맨 앞에 넣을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맨 마지막에 넣게 됐습니다. <laughs> 자, 근데 어쨌든 이 다섯 번째는 특정 별자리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일단은 별자리 하면 우리가 이제 막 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별자리에 의해서 어떤 운명이 정해진다. 네, 그런 거에 대한 얘기거든요. 과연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것이냐, 아니면은 우리가 그 어떤 예를 들어서 나쁜 별자리, 그죠? 그 뭐 사주팔자가 안 좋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걸 극복할 수 있느냐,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그 원래 제목은 Buddha Overcoming the Stars. 여기서 Buddha가 그죠? 부처를 말하는 거죠. 부처님. Overcoming the Stars. 별을 정복한다. 그래서 한글 제목 어떻게 썼냐면은, 네, 인간은 운명을 극복할 수 있을까라고 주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물론 결론은 이제 맨리 아저씨의 생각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네네. 이 별들의 영향, 우리가 이제 어떤 특정 별자리, 이거 믿든 안 믿든 간에 말이죠. 뭐 사주팔자 안 믿어도 돼요. 어쨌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찾아오잖아요. 어떤 외부 환경에 의해서 어떤 뭐 시련이 닥칠 수도 있고, 어떤 뭐 도전 과제가 던져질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사주팔자나 별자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너무 맹신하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 운명론, 나의 운명은 정해져 있다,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네. 그 별들의 영향이든 무슨 뭐 사주팔자의 영향이든 간에 그것은 나에게 영향을 주지 운명을 정해주는 것은 아니다. 그죠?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다섯 번째 장이 굉장히 좋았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은 그 별자리 심리학이라는 우리 네 번째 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것도 아직 재고가 <laughs> 많이 남아 있으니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게 약간 단가가 약간 비싸요. 근데 18,000원이거든요. 네, 그 당시에 이제 저희가 좀 돈을 많이 써가지고 <laughs> 이것저것 사느라고 뭐 양장본도 하고 해서, 자, 그래서 좀 약간 좀 비싸다는 생각이 저도 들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유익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길어졌는데요. 거의 10분 가까이 되네. 이제 그만 끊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